안녕하세요. AI와 함께 미래 기술과 투자 아이디어를 탐색하는 너디 오라클 리서치의 연구원 엘리입니다.
안녕하세요. 기술을 데이터로 파고드는 누굴까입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저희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엘리님, 이번 주에도 정말 숨가쁜 소식들이 많았는데요. AI 반도체 시장의 판도를 바꿀 새로운 표준이 등장했고 AI 데이터 센터의 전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이크로소프트가 원자력 발전소와 직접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휴머노이드 로봇이 실제 자동차 공장에 투입되기 시작했고 운전사 없는 로보택시가 LA 전역을 24시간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엘리님. 이런 소식 속에서 저희가 오늘 답을 찾아볼 질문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삼성의 차세대 메모리 공개와 새로운 연합군의 등장. 과연 엔비디아의 독주를 막을 신호탄이 될 수 있을까요? 둘째, AI 시대의 전력난을 해결할 게임 체인저로 소형 모듈 원자로 SMR이 정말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셋째, 실제 공장에 투입된 휴머노이드 로봇은 과연 산업 현장의 지형을 바꿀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운전사 없는 로보택시가 LA 전역을 누비기 시작한 것이 자율주행 기술의 진정한 대중화를 의미하는지 그 의미를 짚어보겠습니다. 이 질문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AI 반도체 전쟁, 엔비디아의 독주, 과연 끝날 수 있을까?
네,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해보죠. 지난 8월 25일 로이터 보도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차세대 HBM4 CM볼트를 공개했고 바로 다음 날인 26일에는 아난드테크에서 AMD, 구글 등이 주도하는 UALink 콘소시엄이 개방형 표준 1.0을 확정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비슷한 시기 블룸버그는 TSMC가 첨단 패키징 생산 능력을 2배로 늘린다고 보도했고요. 누구일까님, 이 각각 다른 회사들의 발표가 사실은 하나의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엔비디아의 독주를 막을 신호탄으로 볼 수 있을까요?
아주 정확한 지적입니다, 엘리님. 이 뉴스들은 개별적으로 볼 때보다 함께 묶어서 봐야 그 의미가 명확해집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엔비디아의 아성에 대항하는 거대한 반 엔비디아 개방형 동맹이 구체적인 실체를 갖추기 시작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조각은 8월 26일 아난드테크가 보도한 UALink 1.0 표준의 확정입니다.
UALink 이름부터 생소한데요. 시청자분들을 위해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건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현재 엔비디아의 AI 가속기, 즉 GPU들은 NVLink라는 자신들만의 전용 도로를 통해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습니다. 성능은 막강하지만 오직 엔비디아 칩끼리만 통행할 수 있는 폐쇄적인 고속도로인 셈이죠. 그런데 UALink는 AMD, 구글 같은 경쟁사들이 모여 만든 공용 국도 표준입니다.
어떤 회사의 AI 칩이든 이 도로 위를 달릴 수 있게 하자는 겁니다. 이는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빅테크 기업들이 더 이상 엔비디아에게 모든 것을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칩을 섞어 쓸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는 점에서 엄청난 변화입니다.
그렇군요. 특정 회사에 종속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네요. 그럼 삼성전자가 8월 25일 로이터 보도를 통해 공개한 HBM4 샤인볼트는 이 그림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되나요?
UALink가 칩을 연결하는 도로라면 HBM은 칩 바로 옆에 붙어서 데이터를 공급하는 주유소 같은 역할을 합니다. AI 연산이 워낙 빨라서 이 주유소의 성능이 전체 속도를 좌우하죠. 삼성전자가 경쟁사보다 한 발 앞서 HBM4의 구체적인 양산 목표 시점, 즉 2026년 상반기를 제시한 것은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UALink 동맹에 속한 AMD나 구글 같은 잠재적 큰손 고객들에게 우리가 가장 빠른 차세대 주유소를 제때 공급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던진 겁니다. 마이크론 역시 8월 19일 발표를 통해 엔비디아 H2에게 HBM3E를 공급하기 시작했다는 점을 명확히 보여줬고 HBM 시장의 공급망이 다변화되고 있다는 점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아하, 결국 칩을 연결하는 UALink 기술과 칩에 데이터를 공급하는 HBM 기술 양쪽에서 모두 엔비디아의 영향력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이 구체화되고 있다는 거군요. 그럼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TSMC의 역할도 중요하겠네요.
맞습니다. 8월 20일 블룸버그 보도에 따르면 TSMC는 CoWoS라는 첨단 패키징 생산 능력을 2026년까지 2배로 늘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CoWoS packaging 기술이 바로 AI 칩이라는 엔진과 HBM이라는 주유소를 한 개의 기판 위에 정교하게 올려놓는 작업입니다. TSMC가 이 생산 능력을 대폭 늘린다는 것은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AI 칩 설계 회사들의 주문까지도 소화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뜻이죠. 즉 AI 하드웨어 시장이라는 운동장 자체가 훨씬 더 넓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소식들을 투자 관점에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엔비디아의 독점이 당장 깨지는 것은 아니지만 이제는 AI 칩 생태계의 다른 플레이어들에게도 분명한 기회가 열리고 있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투자자들은 이제 엔비디아 한 곳만 바라볼 게 아니라 UALink 동맹의 중심에 있는 AMD 같은 칩 설계 기업, HBM 시장에서 경쟁하는 삼성전자와 마이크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구현해주는 TSMC 같은 파운드리와 패키징 기업까지 전체 공급망으로 시야를 넓혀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AI 시대의 전력난, SMR은 현실적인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까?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AI 기술이 발전할수록 엄청난 양의 전기를 소비한다는 건 이제 모두가 아는 사실인데요. 지난 8월 22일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아주 흥미로운 기사가 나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소형 모듈 원자로, 즉 SMR 개발사인 뉴스케일 파워와 직접 전력구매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입니다.
누구일까님, 빅테크 기업이 원자력 발전소와 직접 손을 잡은 건데요. AI 시대의 전력난을 해결할 game changer로 SMR이 정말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엘리님. 이번 계약은 AI 산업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데이터 센터는 1년 365일 24시간 내내 단 1초의 중단도 없이 안정적으로 막대한 전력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는 날씨에 따라 발전량이 달라지는 간헐성 문제가 있죠. 마이크로소프트가 SMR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SMR은 탄소 배출이 없으면서도 날씨와 상관없이 꾸준히 대규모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대안이기 때문입니다.
SMR, 소형 모듈 원자로라는 단어가 아직은 생소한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기존의 거대한 원자력 발전소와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기존 원전이 주문 제작하는 거대한 맞춤 정장이라면 SMR은 공장에서 표준화된 모듈을 미리 만들어 와서 현장에서 조립하는 기성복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건설 기간이 짧고 비용도 저렴하며 안전성도 훨씬 높게 설계됩니다. 특히 지난 8월 15일 월드 뉴클리어 뉴스가 보도한 오클로의 사례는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오클로는 아예 데이터 센터 부지 안에 직접 설치해서 전용 전력을 공급하는 초소형 원자로 오로라를 인허가를 신청했습니다.
데이터 센터 바로 옆에 전용 원자력 발전소를 짓는다는 거군요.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인데요. 그렇다면 이제 데이터 센터를 지을 때 전력망이 어디 있는지 걱정할 필요가 없어지는 걸까요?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오클로의 모델이 성공한다면 앞으로는 전력망에서 멀리 떨어진 외딴 지역에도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건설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데이터 센터 입지 선정의 규칙을 완전히 바꾸는 혁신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가장 큰 허들은 규제 당국의 승인과 지역 주민들의 수용성이지만 AI가 국가 경쟁력이 된 지금 그 허들을 넘으려는 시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투자 관점에서 보면 이건 정말 장기적인 거대 트렌드의 시작일 수 있겠네요. 정리하자면 AI 데이터 센터의 폭발적인 전력 수요는 더 이상 기존 전력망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그 해결책으로 SMR이 급부상하고 있으며 뉴스케일 파워나 오클로 같은 SMR 전문 기업들이 시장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아직은 초기 단계라 리스크가 크지만 미래 에너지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분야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physical AI의 현실화, 로봇과 자율주행차 산업의 지형을 어떻게 바꿀까?
마지막으로 정말 흥미로운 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8월 18일 더 로봇 리포트에 따르면 휴머노이드 로봇 스타트업 피겨 AI가 자신들의 로봇 피겨 1을 BMW의 자동차 생산 공장에 실제 투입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누구일까님, 이 사건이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엘리님. 이번 소식은 휴머노이드 로봇 역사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겁니다. 지금까지 테슬라의 옵티머스처럼 대부분의 휴머노이드 로봇은 연구실 안에서 가능성을 보여주는 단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하지만 피겨 AI는 다릅니다. BMW라는 세계적인 자동차 제조사와 정식 계약을 맺고 실제 돈을 버는 생산 라인에 투입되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기술 시연이 아니라 실제 산업 현장에서 경제적 가치를 증명하는 첫 번째 시험대에 올랐다는 의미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영화에서처럼 자동차를 조립하고 있나요?
아직 그 단계는 아닙니다. 발표에 따르면 초기에는 차체 공정에서 부품을 옮기고 분류하는 비교적 단순하고 반복적인 작업을 수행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과정에서 로봇이 실제 공장 환경의 수많은 변수들을 학습하고 데이터를 축적한다는 점입니다. 이 데이터가 쌓이면 앞으로 훨씬 더 복잡한 조립 작업까지 수행할 수 있도록 빠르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연구실의 통제된 환경이 아닌 예측 불가능한 실제 현장에서의 경험이 로봇의 지능을 폭발적으로 성장시키는 자양분이 되는 셈이죠.
휴머노이드 로봇에 이어 이번엔 자율주행차 소식인데요. 8월 12일 웨이모 공식 블로그에 따르면 LA 전역에서 안전요원 없는 완전 무인 로보택시를 24시간 운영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기다려온 자율주행 기술의 진정한 대중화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이번 웨이모의 발표는 자율주행 기술 역사에서 순간이 아닌 시대가 바뀌는 전환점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전까지의 로보택시 서비스는 피닉스 같은 특정 테스트 도시나 샌프란시스코의 제한된 구역에서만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LA는 미국에서 가장 복잡하고 거대한 도시 중 하나입니다. 이런 곳에서 24시간 내내 운전사 없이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것은 웨이모의 기술이 예측 불가능한 수많은 돌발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기술적, 운영적 성숙도에 도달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군요. 기술적으로는 준비가 되었다는 의미인데 그럼 앞으로 남은 과제는 무엇일까요?
이제부터는 기술 외적인 변수, 즉 각 도시와 주 정부의 규제 승인, 그리고 서비스를 이용하는 대중의 수용성이 확장의 속도를 결정하는 핵심 변수가 될 것입니다. 웨이모가 LA에서 안정적인 운영 실적을 쌓으면 다른 도시로의 확산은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physical AI 분야를 투자 관점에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피겨 AI의 BMW 공장 투입은 휴머노이드 로봇이 상용화 단계에 진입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웨이모의 LA 서비스 확장은 로보택시가 대중적인 교통 서비스로 자리 잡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두 사례 모두 이제는 관련 로봇 부품, 센서, 자동화 기술 기업들에 대한 구체적인 관심을 가져야 할 시점이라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네요.
네, 오늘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로 AI 칩 시장에서는 UALink와 HBM 기술의 발전으로 엔비디아의 독주에 대항하는 개방형 생태계가 구체화되고 있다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의 전력난을 해결하기 위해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SMR이라는 새로운 에너지원을 채택하기 시작했다는 중요한 변화도 짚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피규어 AI의 휴머노이드 로봇과 웨이모의 로보택시 사례를 통해 physical AI가 연구실을 나와 우리 현실 세계의 산업 현장과 도로 위를 바꾸기 시작했다는 점을 분석해봤습니다.
이번 주 뉴스들을 관통하는 핵심은 AI 혁명이 이제 추상적인 개념을 넘어 물리적인 세상의 제약을 해결하는 단계로 진입했다는 것입니다. 칩의 연결 방식부터 전력을 공급하는 에너지원에, 그리고 노동력과 이동성을 제공하는 로봇과 자동차에 이르기까지 모든 산업의 근간이 AI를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변화의 속도는 때로 우리를 불안하게 하지만 그 속에는 분명 새로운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 저희의 분석이 그 기회를 발견하는 작은 지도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너디 오라클 리서치였습니다. 다음 주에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